60세 이상이지만 노인 일자리 신청을 준비하지 않은 경우 소득 공백이 1년 이상 이어질 수 있으며 공익형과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중 적합 유형을 선택하지 않으면 신청만으로 참여가 어려워집니다. 준비 없이 기다리면 실제 생활에 큰 손해가 발생하고 2026년부터 강화된 선착순과 대기 구조는 단순한 운이 아닌 선택과 준비가 결과를 좌우하게 됩니다. 2026년 노인 일자리는 계획형 소득 구조로 설계되어 참여 인원과 예산이 사전에 결정되며 모집 시기와 신청 경로를 놓치면 자동으로 대기자로 분류됩니다. 공익형은 모집 시작 3일 만에 예산 3천만 원이 소진될 수 있고 사회서비스형과 시장형은 지정기관과 온라인 접수가 분리되어 있어 단일 경로만 확인하면 신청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전년도 11월부터 정보를 확인하고 준비하지 않으면 다음 모집까지 최대 12개월을 기다려야 하며 이 과정에서 월 30만 원 수준의 소득이 공백으로 이어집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현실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65세 단독 가구 A씨는 공익형 모집 공고를 2주 늦게 확인해 대기자로만 등록되었고 월 30만 원 활동비 소득 공백이 1년간 이어졌습니다. 70대 B씨는 사회서비스형과 시장형 중 선택을 고민하면서 신청서에 근무 가능 시간과 경력을 구체적으로 기재하지 않아 서류 심사에서 탈락하고 대기자로 분류되었습니다. C씨는 온라인과 현장 접수, 지정기관 접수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아 신청 자체가 인정되지 않았고 12개월 소득 공백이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신청 방법, 유형 선택, 서류 작성이 참여 여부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임을 보여줍니다. 노인 일자리 참여 조건은 건강 상태, 이전 경력, 유형 선택, 중복 제한으로 나뉘며 공익형은 상대적으로 활동이 쉽지만 경쟁률이 높고 예산 소진이 빠릅니다. 사회 서비스형은 일정한 교육과 근무 조건이 포함되면서 활동비가 안정적이며 시장형은 소득이 높지만 선발 기준과 기관별 차이가 커 신청자가 많을 경우 경쟁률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2026년에는 참여 연령대가 높아지고 신청자 수가 늘어날 가능성이 있어 준비와 전략이 없으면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신청서 작성과 유형 선택, 접수 경로 확인이 모두 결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이는 곧 연간 소득 확보와 직결됩니다. 정책 구조를 보면 노인 일자리는 단순 복지가 아니라 연간 계획형 소득 제도로 운영되며 참여 인원과 예산이 미리 결정되고 모집 시기와 경로도 정해져 있습니다. 공익형은 연말 연초 집중 모집, 사회 서비스형은 일부 지자체에서 1월에서 2월 집중 모집, 시장형은 기관별로 2월에서 3월 분산 모집이 일반적입니다. 신청 경로는 주민센터 접수, 수행기관 접수, 온라인 접수가 병행되며 일부 유형은 지정기관에서만 접수 가능함으로 단일 경로 확인으로는 참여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모집 시기를 놓치면 즉시 대기자로 분류되고 신청서 작성에서 경험과 가능 시간을 구체적으로 반영하지 않으면 서류 심사에서 탈락될 수 있습니다.
수치를 통한 이해는 참여 전략에서 필수입니다. 65세 단독 가구 A씨가 공익형 참여 시 월 30만 원, 연 360만 원 활동비를 받을 수 있으나 모집 공고를 놓쳐 대기자로 분류되면 12개월 소득 공백이 발생하고 생활비와 의료비 부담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70대 부부 가구 B씨가 사회서비스형에 참여하면 월 45만 원, 연 540만 원 활동비를 확보할 수 있으나 신청서 작성 실수로 서류 탈락 시 소득은 0원이 됩니다. C씨처럼 접수 경로를 잘못 이해한 경우에도 1년 소득 공백이 동일하게 이어지며 참여 여부는 유형 선택과 신청서 작성의 정확성에 따라 결정됩니다. 사례를 구체적으로 보면 D씨는 68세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이지만 활동 의지가 강했습니다. 공익형, 사회서비스형, 시장형 활동비는 각각 30만 원, 45만 원, 60만 원 수준이었고 D씨는 이전 근무 경험과 근무 가능 시간을 상세히 정리해 사회서비스형에 신청했습니다. 경쟁률이 낮아 즉시 선발되었고 연간 540만 원 소득 확보와 건강 유지, 사회 참여까지 가능했습니다. 동일 조건에서 공익형만 고집했다면 대기자로 분류되어 1년 동안 소득이 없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례는 유형 선택과 서류 작성이 결과를 결정한다는 점을 보여주고 신청 전 전략과 준비가 참여 성공의 필수임을 증명합니다. 유지와 변동 요소도 중요합니다. 2026년 정책에서는 중복 제한이 강화되어 최근 6개월 내 다른 지원 사업 참여 이력이 있으면 자동 탈락될 수 있습니다. 신청서의 건강 상태, 근무 가능 시간, 이전 경험을 구체적으로 기재하면 적합 유형으로 분류되어 제한을 피할 수 있고 대기자가 된 경우 수행기관과 연락을 유지하면 중도 포기자가 발생할 때 순번이 넘어와 참여 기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작은 정보 차이가 실제 참여 여부를 결정하며 준비와 관리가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2026년 노인 일자리는 금액보다 지속성과 기회 관리가 핵심입니다. 정보 확인과 사전 준비 없이 단순히 신청만 하는 사고는 큰 손해로 이어지고 유형 선택과 서류 작성, 신청 경로 점검, 중복 제한 확인이 모두 선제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와 근무 가능 시간, 경력, 가구 유형을 냉정히 평가하고 수행기관 목록 확인, 모집 알림 등록, 필요 서류 준비를 마치면 대기 없이 참여 확률이 높아집니다. 노인 일자리는 남는 자리를 채워주는 제도가 아니라 준비한 사람이 가져가는 구조로 변화했고 지금 대비하지 않으면 1년 소득 공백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한 이야기가 하루를 더 똑똑하게 만드는 힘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